이 건물 뭐예요?
이 건물이 홍익대학교 대표 건물 중에 하나인 제2 기숙사입니다. 그래서 수용 인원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총 건물 층이 한 22층 정도 돼가지고 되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
아, 이게 기숙사. 아, 네. 오.
그래가지고 약간 계단 형식으로 이제.
아, 네네. 아, 이 기숙사 이렇게 있는데, 이제 실제로 여기에 기숙사 한번 살아보신 적 있다라고 했는데, 이 기숙사 관련해가지고 뭐 후기, 뭐 어떤 게 좋다, 안 좋다, 뭐 이런 이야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이 기숙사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앞에 그냥 학교랑 같이 있는 거기 때문에 공강 시간이 남는다 이럴 때는 이제 그냥 1시간 정도 잠깐 들려서 낮잠을 잔다거나 아니면 좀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
네네. 네.
어딜 안 가도 그냥 바로 앞에 이제 대학가가 있다 보니까 좀 편의시설들이 되게 많습니다. 기숙사 식당이 또 따로 있고요. 편의점인 이마트 24도 있고, 이 기숙사 사는 학생들은 단순히 가깝다라는 편의성보다는 이제 편의시설들이 되게 많다.
오, 어, 네네.
그만큼 경쟁률이 좀 많이 빡세가지고.
아, 굉장히.